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파는 아지아 그랜다이저입니다. 잘들 계셨죠? 예, 어김없이 또 찾아왔습니다. <laughs> 영상 자주 올라오죠? 예. 자, 오늘의 차량은 그랜저입니다. 그랜저인데 또 감사 인사 한번 드리고 빠른 영상 출발해 보겠습니다. 차 하나 띄우겠습니다. 어, 베라크루즈 구매자님 구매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현대자동차 그랜저ig, 예, 이 점 사 프리미엄 차량인데요. 어, 이천십팔 년 십이월 등록에 이천십구 년형으로 나오는 모델이고, 어, 주행 키로수는 팔만 삼천 킬로미터를 주행했는 차량입니다. 예, 고려 보시면 되고요. 상기 차량이 또 이제 외관 바디 옵션이 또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 어, 그랜다이저표 커스텀, 네, 창 하나 계속 띄워 드릴게요. 스포츠, 지파츠 스포츠 다크 크롬, 예, 그릴이 되어 있고요. 블랙카본 사이드 리피트가 되어 있습니다. 어, 엘이디 라이트는 프리미엄은 기본적으로 엘이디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엘이디 라이트를 커스텀 해놨고요. 턴 시그널까지도 예, 추가적으로 옵션이 되어 있는 차량이죠. 프리미엄엔 이 엘이디 turn signal 못 보셨죠? 일반 할로겐 등 이제 엘피지에 나오는 그런 이제 외관 바디가 되어 있는데, 요거는 아주 예쁘게 turn signal까지도 나오는 십구 년형으로, 십구 년형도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습니다. 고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신품 저마찰 오일까지도 예, 칠천 킬로미터 정도 타시면 되고, 고려까지도 교환해 놨고, 또 우리 구독자님들이 제일 좋아하시는 네, 실내 브라운 컬렉션입니다. 제일 좋아하시죠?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또 두 가지 옵션이 더 들어가 있습니다. 예, 차선 이탈, 후측방, 조금 전에 말씀드린 전방 추돌 방지 장치죠. 전방 추돌 방지 장치 같은 경우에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또 이제 신규 구독자님들이 계셔서 좀 말씀드리는데 조금 똑같은 말을 번복이 되더라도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 전방 추돌 방지 장치는 이제 보험, 이제 종합보험을 드시게 되면 블랙박스 이외에 추가적으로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이제 기능까지도 추가 옵션으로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어, 지금 또 저거죠. 예, 리얼이니까 한 번씩 버벅댑니다. <laughs> 웃으면서 좀 봐주십시오. <laughs> 있는 그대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또 블루링크, 예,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되어 있고요. 어, 전자바킹, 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이런 부분들은 아주 예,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외관 바디는 다크 그레이죠. 지색 계통인데 어, 그레이 톤에 어, 펄이 올라가 있는 아주 고급스럽고 질리지 않는 깔끔한 그런 이제 어, 바디 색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빠른 영상 만나보시고 엔딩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그랜다이저 가시다. 자, 엔진은 보시겠습니다. 예, 이 점 사 엔진이죠. 육 단 오토미션 개선 엔진이 들어갔습니다. 제타투 개선 엔진이죠. 자, 지디아이, 예, 가솔린 다이렉트 인젝터 차량입니다. 지금 시동을 걸어 놓은 상태인데요. 전체적으로 뭐 잡음 소리 전혀 없고요. 어, 키로수도 적당한 키로수이기 때문에 큰 데미지도 없는 차량이고 스팀 클리닝 완료했고요. 배터리 상태 또한 아주 양호합니다. 부식이라든지 녹이라든지 그런 이제 미세 누유 한 방울조차 보이지 않는 엔진룸 영상입니다. 자, 트렁크 내부 및 하체 컨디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요 버튼이죠. 버튼 누르시면 아주 부드럽게 스마트 트렁크가 올라가고요. 뒤쪽 트렁크 스페이스 공간도 뭐 굉장히 넓습니다. 깨끗하게 지금 세척을 해놓은 상태고, 요 걸이인데 요렇게 거시면 돼요. 요렇게 거시면은 뒤쪽에 플로어 쪽이 이제 나오는데요. 어, 지금 침수 흔적 전혀 없고요. 전체적인 데미지도 전혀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드시면은 뒤쪽에 플로어 바닥이 보이시죠? 자, 물 유입 흔적이나 뭐 그런 흔적이 전혀 없고 뒤쪽 패널도 아주 깨끗한 그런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내리시면 되고, 뒤쪽에 타이어 수리 키트도 보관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요즘에는 스페어 타이어, 타이어가 없는 거 알고 계시죠? <laughs> 자, 베킹 뜯어가지고 용접이 있는지 판금이 있는지 교환이 있는지 확인하고요. 뒤쪽 휀다 쪽이라 트렁크 쪽도 신차 출고 당시 그대로 예, 모습을 교환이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 모습을 보시면 되고, 되고요. 실리콘이라든지 이런 게 정상적으로 있습니다. 자, 요 베킹 뜯어가지고 손이 조금 미끄럽네요. 요쪽에도 데미지가 전혀 없는 그런 영상을 같이 공유하고 계십니다. 요런, 이런 부분 하나하나까지도 예, 그랜다이저는 꼼꼼하게 우리 구독자님들과 같이 영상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하체 보셨습니다. 자, 하체 마후라 쪽이 녹은 원래 조금 방생되는 재질로 되어 있고요. 뭐 부식이라든지 정속주행하는 차량이라서 어, 하체 컨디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차량 내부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자, 일열 보시겠습니다. 브라운 컬렉션이죠. 요 보시면 예, 지파츠 스포츠 도어 캐치가 창 하나 띄우고 있습니다. 보시면 되고 유분 제거를 다 해놨습니다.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자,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일 열 파워 윈도우, 이 열 윈도우, 어린이 보호 잠금 장치까지도 되어 있습니다. 지금 사이드 미러도 걸림 현상 없이 부드럽게 잘 되고 있고요. 일 열은 파워 윈도우죠. 창문을 올리시게 되면 이중 접합 차음 글라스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정숙성 또한 굉장히 뛰어난 차량입니다. 지금 루마 프리미엄 선택을 또 한 대문으로 해놓는 차량이라서 어, 어떤 자외선 차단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예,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 요 보시면 네, 옵션이죠. 조사각 조절 장치, 조명 장치, 차선 이탈 후측방, 사각지대죠. 그렇게 되어 있고 주유구 버튼, 차체 자세 제어 시스템, 미끄럼 방지까지 되어 있습니다. 자, 운전석, 동승석 전동 시트 되어 있고 two-way 요추 전동까지도 되어 있고요. 유분 제거 다 해놨기 때문에 지금 보십시오. 아, 시트도 너무 깨끗하죠. 에어백도 총 아홉 개 예, 에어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정사양 또한 또 굉장히 뛰어난 차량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탑승해서 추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에이치유디는 예, 제가 또 별도로 또 커스텀 잘 예쁘게 해놨고요. 스타트 퍼포먼스 보시겠습니다. 팔만 육천이백구 킬로미터, 전방 추돌 방지 장치 에이비에스, 티피엠에스까지 되어 있는 정속주행 차량입니다. 아주 잘 되어 있죠. 예쁘고 그래픽도 예, 운전석 에어백 되어 있고요. 좌측에 음성 인식 핸들 리모컨도 되어 있습니다. 우측에 보시면 예, 크루즈 컨트롤, 컨트롤 버튼하고 매뉴얼 버튼이 되어 있죠. 자, 블루링크 내장형 이씨엠 룸미러가 또 되어 있는 차량이죠. 예, 별도로 멤버십 가입하시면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선글라스 케이스 예, 잘 열립니다. 실내는 예, 이 구짜리 보시면은 엘이디가 되어 있습니다. 아, 굉장히 밝죠. 하이, 저 하이 글로시처럼 또 커버도 예쁘게 되어 있고 팔 인치 풀터치식 내비게이션이 되어 있습니다. 톡톡톡 누르시면 되고요. 후방 카메라도 깨끗합니다. 렌즈 깨끗하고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비상등 작동 잘하고 예, 이렇게 엘이디 아날로그 시계까지도 예쁘게 예, 커스텀, 예, 장착이 되어 있죠. 커스텀이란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일 열은 내비게이션하고 이제 오디오 쪽이고 이 단은 이제 공조기 쪽입니다. 네, 고려 보시면 되고 이 단 공조기 쪽 보시게 되면 네, 내부 순환 버튼 요 버튼 누르시면 이제, 이제 디스플레이가 되거든요. 또 십구 년형부터 또 예쁘게 나와 있죠. 보시면 이렇게 좌우 독립으로 나누어질 수가 있고요. 전면 토출해가지고 잘 나오는지 확인시켜 봐 드릴게요. 팔 단 조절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면 토출했고요. 빨간색이 이제 히터입니다. 따뜻합니다. 바람 잘 나오고 있고요. 요 버튼인데 내리시면 중간에 이제 그레이 색깔 회색이죠. 회색 버튼은 이제 송풍, 그 다음에 이제 블루 색깔은 이제 에어컨이죠. 좋습니다.
이렇게 끄고 내부 순환 버튼 해놓고 좌우 독립형이죠. 자, 요 버튼 누르시게 되면 십이 볼트 시거잭, 유에스비 aux 단자까지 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히팅 핸들까지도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요 보시면 네, 육 단 오토 미션이죠. 그립감도 굉장히 나쁘지 않습니다. 아주 부드럽게 잘 걸린, 미션도 걸림 현상 없고요. 요 보시면 전자파킹 시스템 되어 있고요. 드라이빙 모드, 오토 홀드 되어 있습니다. 드라이빙 모드를 누르시게 되면 클러스터에 뜨는데요. 컴포트 모드, 에코 모드, 스포츠 모드, 스파트 모드, 스마트 모드, 예, 사 단계 편의 주행을 느끼실 수가 있고, 전후방 주차 보조 시스템, 후방 카메라 view 시스템까지 되어 있고요. 카베 보시면 아쉽게도 키 하나밖에 못 받았습니다. <laughs> 하나 더 챙겨가지고 두 개를 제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거 하나 주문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반도체 파업 때문에 좀 잘 안 되는데 일단 주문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네, 요렇게 콘솔 박스도 괜찮고요. 퀄팅 시트, 퀄팅, 예, 쿠션이죠. 예, 깔맞춤 브라운으로 해놨습니다. 동승석도 크게 시트가 헤어진다든지 뭐 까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전혀 없는 아주 예, 완벽한 일 열 컨디션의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이 열 보시겠습니다. 이 열도 유분제거 깨끗하게 해놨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팔걸이, 예, 팔걸이 한 단 또 고음질 트위터 스피커, 이 단 열선 시트 정상 작동 잘 되고 있고요. 뒤쪽에 윈도우 쪽입니다. 뒤쪽에도 걸림 현상이 전혀 없죠. 어, 기어도 아주 부드럽게 잘 내려가고요. 네. 자, 이 열 쪽에 보시면 스페이스 공간 굉장히 뛰어나고 뒤쪽에도 유분 제거 다 해놨고 까짐이나 시트 컨디션 너무 깨끗하고 완벽한 차량입니다. 공간 굉장히 넓고요. 뒤쪽에서 한번 또 잡아드리고 탑승해서 추가 설명 드리겠습니다. 자, 요 팔걸이 내리시게 되면 요 뚜껑을 드시면은 백팔십 와트 시거잭, 유에스비 포트가 있고 넓은 공간을 유지하고 있고요. 어, 터치식, 요, 아이고, 스티커도 안 떼셨어요. 예, 안 뗄게요. <laughs> 터치식 이 구짜리 컵홀더가 되어 있습니다. 요즘 커피들 많이 드시니까 그렇게 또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뒤쪽에 공조기도 좌우로 나누실 수가 있고 열림 닫힘 버튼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아, 나 이 쿠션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죠? <laughs> 예쁘고 굉장히 편합니다. 팔금 폭신폭신합니다. 자, 전체적인 앵글 너무 좋고요. 네, 지금 이 연식에 충분한 옵션의 차량, 너무나 좋은 차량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네, 구독자님 영상 잘 보셨습니까? 오늘 영상도 괜찮죠? 가격 접근성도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 또 연식도 괜찮고 주행 키로수도 어, 그닥 많은 편도 아니고 다소 적은 편도 아닙니다. 적당한 키로수고 뭐니 뭐니 해도 또 단순 교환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또 가성비가 있는 이 점 사 엔진, 예, 어, 이 점 사 세타투 엔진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어, 이천십칠 년도까지는 뭐 알고 계시죠? 이 점 사 엔진이 문제가 조금 있었는 부분들인데 이천십팔 년부터는 개선 엔진이 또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혀 걱정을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단순 교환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십팔 년 십이월 등록에 십구 년형으로 나왔는 차량이고요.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파츠 스포츠 그릴, 전방 충돌 방지 장치, 엘이디 라이트 custom 해놨고요. 엘이디 turn signal까지도 되어 있는 차량이고, 블랙 카본 사이드 리피터, 칠천 킬로미터 정도 타실 수 있는 신품 점화철 오일까지 또 다 교환을 놨고요. 어, 그냥 넘어가나 했더만은 두 가지가 오류가 있었네요. 한 개를 수정하겠습니다. 팔만 삼천 킬로미터가 아니고 팔만 육천 킬로미터입니다. 너무 리얼로 하다 보니까 한 번씩 좀 그러니까 좀 그러려니 좀 이해 좀 해주십시오. <laughs> 머리가 한계가 있어요. <laughs> 한번 웃어 넘어가고요. 어, 지금 다시 custom, 에, custom이 아니라 어, custom이죠. 예, 다시 시작한 게 어, 퀄팅 시트가 이제 생산물이 조금 어, 어, 작아져 가지고 지금 주문을 제대로 못 했는데 다시 시작합니다. 팔걸이 퀄팅 쿠션 시트 깔맞춤입니다. 블랙 시트 색상은 블랙으로, 브라운 시트 색상은 브라운으로 딱 깔맞춤했기 때문에 영상 보셨죠? 그런 이제 소소한 거 하나까지도 어, 조금 더 신경 쓰고 상품성 있게 어, 상품차를 어, 진행하는 그랜다이저입니다. 음, 괜찮죠? <laughs> 진짜 요즘 아침에도 일찍 나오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항상 응원 감사드리고요. 네, 항상 뭐 겸손한 자세로 좋은 가격에 좋은 차량만 예, 공급해 드릴 것을 다시 한번 약속드리고요. 내일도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님 항상 감사하고요. 내일도 좋은 하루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브라더모터스의 아우 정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공동대표 우리.